여기도 누군가 다녀가셨네요. 그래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아까 밑에보다 조금 나은 곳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죠? 작년에 여기서 참 많이도 했습니다. 작년에는 이거보다 훨씬 많았는데 고사리도 통통하고. <laughs> 자, 이렇게 여기도 가, 다니는 코스가 있어요. 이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오늘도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. 작년하고 완전 틀리네. 아, 취나물도 이제 많이 올라왔네요. 취나물도 많이 올라왔고 또 한 주먹 담고요. 이쪽에도 없네요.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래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재미를 못 느껴요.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.